근데 마지막 그 바람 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건 이상한 건가요? 라고 하는데 그 부분은 내가 짚어준 거야. 본인이 바람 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는 본인이 자존감이 지금 낮아서 그래. 사랑을 못 받는다 생각하니까 타인으로 사랑을 채우고 싶은 거야. 그러니까 연애를 해본 애들은 있잖아. 자존감이 떨어지면 연애를 하려고 해. 왜 그러냐면 연애를 할 때 사랑을 받을 때 자존감이 순간적으로 올라가는 느낌이 들거든. 왜냐면 이 사람이 나한테 다 잘해주고 맞춰주고 하니까. 그 연애 초 때 보면은. 그래서 그런 연애 초나 이런 거에 되게 집착을 하는 애들이 있어. 그런 애들 보면 대체로 자존감이 낮은 경우들이 많아요. 스스로 그거를 이겨내고 해결할 능력치가 안 되니까 사랑으로 손쉽게 그걸 순간적으로 잊게 해주니까 그거를 찾는 거야 그냥. 그래서 본인이 바람 피고 싶어하는 그 마음의 근본적인 원인은 본인의 자존감이 매우 낮아서 그래요. 근데 그렇게 채우면 항상 그렇게 돼. 뭐냐면 연애 초만 즐기고 연애 초보다 조금만 못해주는 느낌이 들면 또 사랑이 식었나 이런 불안감도 느끼고 또 헤어지고 또 다른 사랑 찾아가고 이럴 가능성이 높아. 그런 연애 초에 집착하게 되는 경향이 생길 수도 있어. 그런 식으로 살면. 근본적으로 본인의 삶을 바꾸려면 본인의 자존감이 올라갈 필요가 있어요. 아시겠어요?